좀 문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미리 써놓은 게 있는데, 자, 위에 문제를 읽어보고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는 자, 요 부등식의 해의 개수를 이렇게 표현을 하겠다라는 거를 자, 여기까지 이제 문제를 읽은 거를 위쪽에다 한번 써본 거야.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 어차피 우리는 이 절대값 두 개짜리 부등식을 풀었을 때, 자, x가 뭐 누군가와 누군가 뭐 사이의 범위로 나온다라는 거지. 그럼 이 사이에 있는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그냥 이렇게 표현하겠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 조건을 봤을 때, 아, 그러면 우리는 이 정수 x의 개수가 여섯 개가 되도록 범위를 설정하자라는 얘기고, a 대신에 n이 들어간 거고 b 대신에 n 플러스 오, 여기 있는 b 대신에 n 플러스 오 이렇게 얘를 바꿔서 한번 써보면 얘는 x 빼기 n 그리고 플러스 절대값 x 그리고 b 대신에 바꿨으면은 n 플러스 오가 되는 거고, 우리가 풀어야 될 부등식은 이거인 거야. 자, 이 부등식의 해의 개수가 여섯 개가 되도록 이제 범위를 설정하면 되는 거지. 자, 이제 마저 이제 풀어보면은 얘는 절대값 x 다시 한번 써볼게. 절대값 x, 여기는 절대값 n, x 플러스 n, 얘가 이제 n 플러스 오보다 작거나 같아요니까, 자, 얘를 푸는 건 뭐야? 일단은 범위 나누고 공통 범위 찾고 범위 합치고 이렇게 삼 단계로 푸는 거지. 그래서 우선 절대값 안이 영이 되는 그 기준으로 이제 얘와 얘를 잡고, 그러면은 세 개의 구간, x가 영보다 작, 작은 구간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은 구간, 그리고 x가 n보다 크거나 같은, 이렇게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눠 놓고 여러분들은 문제를 이제 풀면 되는 거지. 일단 첫 번째, x가 영보다 작으면은 둘 다 음수로 풀리는 거잖아. 그래서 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n, 얘가 n 플러스 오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자, n을 날리고 정리해 보면은 우리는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이제 식이 풀리는 거야. 자, 그럼 우리는 요놈과 요놈의 공통 범위를 체크해 보면은 x는 영보다는 작지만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나오는 거고, 영 이상 n일 때 <clears throat> 자, 이 두 번째 구간에서는 얘는 음수 얘는 양수로 풀리니까 정리해 보면은 n이 n 플러스 오보다는 작거나 같다. 정, 이제 날려보면은 자, 무조건 성립하는 부등식 하나가 나오게 되겠지. 자, 이렇게 자, n이 없어지고 이제 어떤 미지수가 없어지고 항상 성립하는 식이 나온다고 하면은 우리는 아, 이 구간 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겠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자, 여기에 해의 범위는 그러면은 영보다 크거나 같지만 n보다 작다가 그냥 그대로 해로 나오겠지. 자, 마지막으로 이제 m, x가 n보다 크거나 같을 땐 둘 다 양수로 나오는 거니까 풀어보면은 자, 이엑스 빼기 n, 얘가 n 플러스 오보다는 작거나 같다. 정리해보면은 x가 넘겼을 때 이분의 이엔 플러스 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여전히 우리는 또 뭐야? 얘와 얘의 공통 범위, 즉 범위를 또 합쳐보면은 x는 일단은 n보다는 크거나 같지만 이분의 이엔 플러스 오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럼 최종적으로 세 개의 범위를 합쳐보면은 살짝 여기 지우고 세 개의 범위를 합쳐보면은 우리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 얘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쭉 이어졌을 때 자, 이분의 이엔 플러스 오 얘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가 몇 개? 여섯 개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뭐부터 시작하겠니? 여기가 마이너스 이부터 시작해서 여섯 개가 된다고 하면 쭈루룩 해가지고 일단은 삼까지 포함시켜야겠지. 자, 그러면 우린, 자, 이제 그러면은 범위가 어떻게 나와? 아, 얘가 그럼 일단은 삼보다는 크거나 같아도 되겠지? 자, 근데 뭐는 안 돼? 사보다는 작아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럼 위, 자, 이제 조금 칸이 좀 모자라네. 자, 이 위쪽에다 한번 다시 써보면은 이분의 이엔 플러스 오가 우리는 아, 삼 이상이지만 사 미만이어야 된다라는 얘기고, 자, 얘를 풀어서 정리했을 때, 자, 우리는 n을 자연수 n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n은 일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값이 나오게 돼.